안녕하세요. 학점뱅크 은행장 옐루쌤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학점은행제 플래너 껴 말어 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대략 학점은행제 시스템은 알겠고 플래너를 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번에 해결됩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다 오셨고 플래너와 함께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으실 거예요. 정답은 교육원 시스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교육원 시스템에 대해서 정보를 드릴게요. 교육원은 보통 개별관리교육원과 통합관리교육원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해요. 왜 다 같은 교육원인데 시스템이 존재할까 싶으신 분들도 있으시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1대1로 교육 과외를 받는 시스템도 있는 반면에 다 같이 한 교실에 모여서 수업을 듣는 과외도 있죠. 이처럼 내가 교육받는 형식이 어떤지에 따라서 비용을 저렴하게 또는 비싸게 듣는 게 정해지고요. 상대적으로 다 같이 수업을 듣는 학원보다 1대1로 듣는 과외가 좀 더 비싸죠. 그런 거랑 동일하게 보통 플래너와 진행할 때 비용이 조금 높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그럼 나는 어디서 듣는 게 좋을까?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이 많다. 직장 및 알바 병행 안 하시는 분들. 두 번째, 컴퓨터 다루기에 능숙하다. 그리고 세 번째, 저렴하게 하고 싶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에 해당을 하신다면 통합관리교육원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교육원이 출석률이 80% 이상, 학사 일정을 모두 챙겨 점수가 60점 이상이 나와야 과목 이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레포트, 토론, 중간고사, 기말고사, 참여 점수, 쪽지시험 모두 혼자서 신경 써서 진행하셔야 되고요. 만약 점수가 낮아서 이수를 못하게 된다면 수업을 다시 들어야 되고, 그렇게 되면 비용도 2배가 되고 기간도 2배가 되고 돈도 돈이지만 일단 기간이 밀리기 때문에 목표했던 기간 안에 완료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 입장으로도 얘기를 해볼게요. 나는 시간도 없고 토론, 레포트, 중간고사, 기말고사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하게 진행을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플래너와 함께 진행을 한다면 과제에 대한 학습 자료들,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대한 요점 정리 파일, 시험 팁 또는 출석에 대한 부분들을 챙겨가면서 학습 담당자가 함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을 생각해 보신다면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각각 쉽게 말씀드려보자면 저렴한 비용을 내고 좀 더 투자를 할 것인지, 아니면 비용을 조금 더 내더라도 쉽게 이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어떤 선택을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주의해야 될 점 알려드릴게요. 학습 담당자도 다 똑같은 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희망하는 담당자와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그 뒤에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정보도 유익하셨을까요? 정보 도움이 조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좀 더 유익한 자격증 정보 들고 올 테니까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